아, 너무 이, 이 물은 뭐야? 아주 맑고 깨끗한 물이 어떻게 해서 이런 구역질. 맑고 깨끗한 이 먹을 수 있는 이 물에서 어떻게 이런 물이 나온 거지? 여기서부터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안 되겠어. 나는 살려주세요. 사랑에 빠졌어요. 지하철로 나왔다가 빠졌단 말이에요. 음. 더블 킥 눌렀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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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역질 나는 물은 제거 완료. 깨끗한 물만 여기다가 보내는 거야. 아, 자연 봉사자는 모르면 되지. 나한테 있는 거라곤. 도착. 참, 자연 봉사자는 그냥 보석뿐인데 밤도 되고 어, 오늘은 만들 수 없겠다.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카톡이 되었어요. 경험 그 사람들이 다 가고 난 후 <laughs> 오늘도 언나는 사람들의 집을 태우러 가지. 또 태우러 가볼까나. 이것도 내가 마녀의 집을 뺏을 거야. 아, 동물 생포계획 많이. 오, 동물 생포계획. 아, 안 와봤더니 언제 이런 이상한 짓을 했대? 음, 이상한 짓을 하면 뭐해? 내가 불을 다 낼 건데. 언제까지 자연을 파괴해야 될까? 아버지가 옛날에 자연 파괴자였는데.
뻥이고. 남은 것들도 뭐 모조리 뭐 불이 내야지. 이건 안 돼. 얘, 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세계수 마르 세계수인데? 에라이 몰라. 마르 세계수는 뭐든 불이 나면 좋은 거고 안 나면 싫은 건데 뭐. <laughs> 이제 다 났고 이제 사람들의 집을 터트려라 터트리러 가볼까나. 아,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버섯나무네. 여기도 하나 필 지켜볼게. 오호호. 어휴, 안녕하세요. 어짜, 슈, 지켜보기. 오, 나머지. 아하하하. 의미치 않게 산불이 내버렸네. 이거 아니다. 산불이 이제 더 이상 안 난다. 미안, 안녕. 너는 사람들을 좋아하니. 거기서 고통스럽게 죽으리야? 안녕. 에휴, 세계수도 잘 탔네. 옆 세계수까지 깨는 거야. 얘도 심각하게 생각하고 어느 날, 어느 날 그리하여 이 아이는 너무 심각하게 생각했다. 엥? 또 내려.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여 이제 도둑 일은 그만두고 이제 도둑 일은 그만두고 파업이나 하나보다. 이제 그만해. 얘는 집에 남아있던 소화기로 불을 촤라샤라 끄고 어, 세계적, 세계적. 안 되겠어. 너무 힘들어. 고백하고 그냥 놀랄까. 다시 체포되었다. 예? 체포되었다고. 감사합니다. 다신 안 그럴게요. 당신의 그런 이야기를 봐. 여기가 당신을 불태운 데야. <clears throat> 꽉꽉 차있던 꽉꽉 차있던 그 나무들은 어디 갔을까? 이 하늘에 있겠지. 저 달에서 니 나무들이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있을걸. 저게 다 나무들의 눈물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건 그냥 일반 물양동이가 아니야. 네가 옛날 어릴 때 어머니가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그 흑다리. 흑다리 이제 용암은 다 없애버릴 거야. 알겠어? 어, 예. 저 잡아가세요. 구역질 나는 물들이잖아? 다시 버려. 아휴, 겨우겨우 흑요석 만드는 거. 아휴, 흑요석 만드는 것도 쉽진 않는데. 자, 물을 내려보내라. 탁탁탁. 아, 자연은 보호해야지. 자연은 보호라, 보호하라고 있는 거라고. 자연을 파괴하라고 있는 게 아니? 자연을 보기, 보, 보호하라고 하는 거야. 아휴, 이 사람은 잡혔고 탈출한 뒤 세상을 엄청 소중하게 여기면서 살았는데 하필 그 사람은 <clears throat> 불이 난 산을 지키는 소방관이 되었다. <clears throat> 내 배에 있는 코코아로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유, 맛있다. 오늘도 순찰하러 가볼까? 난 아침 순찰이라고. 아이들이 불장난하고 있는 걸 보았다. 재밌다. 뭐야? 어, 어, 안 돼! 불장난은 위험하다고! 어? 뭐, 누구세요? 나는 소방관이다. 빨리 가도록 해. 빨리 가도록 하라고! 예, 예, 히. 왜 그러세요? 여기에 X 표시를 해놔야 돼. 사람들이 못 오도록. 왜요? 너희가 불냈잖니. 예, 죄송합니다. 여기니까 내가 물 많이 적셔낼 테니까 갈게. 다른 경찰대원. 여기다, 여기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됐다. 다시 막아. 에, 왜 그래요? 밑에 구멍을 내야지. 재료가 없어지. 아, 예, 그렇군요. 너도 나중에 크면 소방관 되라. 소방관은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손과 발을 써서 뛰어다녀야 되거든. 아, 싫어요. 왜 남들이 부르는 거 제가 해야 돼요? 생각을 해보, 해보렴 얘야. 왜? 뭐, 무슨 생각이요? 네가 한 걸 사람들이 해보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지 않니? 이 분수 말이다. 내가 다 한 거야. 아, 날씨가 뿌연해요. 그렇긴 하지.
아, 정말 날씨가 참 뿌옇네. 아, 하지만 우리는 가야 되니까 물을 많이 넣어놔야 되겠다. 빨리 개조해야 되겠는데. 우리 복 있잖아. 오, 다 됐다. 이제 물 좀 먹고. 응. 야, 바깥에다 물 먹어야 되나? 어, 나도 줄게 좀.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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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여러분 잠시만요. 아, 그리하여 이 아이는, 이 사람은 열심히 열심히 이 마을을 지키면서 물을 주고 물을 주고 터득을 하고, 이런 티엔티는 눈에 거들다 보지도 않고 다녔다. 하지만 또 언제 그 사람들이 생길지 모릅니다. 이렇게 불을 지피고 이렇게 했다가 막 그런, 그럴지도 몰라. 여러분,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보고 있는 분들은 불 안 내겠죠? 여러분들은 불 소리하면 무서우실 겁니다. 여러분, 빨간색이면 다 무서운 거예요. <laughs> 빨간색 좀, 어, 어, 잠, 어, 어, 잠만요. 제, 제 티도 빨간색인데? 뜨든. 아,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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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라고. 여러분 지금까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면 감사하고, 그러면은 구-, 구독하기 좋아요를 눌러주면 제 배에 있는 코코아가 들어간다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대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빠이염. 코코아였습니다.